안녕하세요. 여기는 퀼트 페스티벌의 우혜연 선생님 초대전 부스입니다. 다른 부스와 달리 하우스의 원목 하우스 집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자연의 모습들이 함께하는 부스입니다. 그리고 우혜연 선생님은 인형 작업도 정말 그 선생님 작품이다라고 할 수 있는 인형 작업도 하고 계신데요. 제가 너무 이 집이 갖고 싶었어요. 여기 아이들도 이렇게 있고, 여기 우혜연 선생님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퀼트하는 우혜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너무 여기 초대전 부스가 예뻐요.
감사합니다. 안 팔아요, 선생님?
옆에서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있는데
우리가 꿈에 그리는, 그리고 언제나 봐도 사랑스러워하는 빨간 머리 앤의 아플리케도 있고요. 우혜연 선생님은 아플리케를 hand appliqué 하시는데 정말 정교한 아플리케를 하십니다. 그래서 요새 아이들 다 머신으로 작업을 바꾸셨는데 우혜연 선생님은 아직도 handwork를 많이 하시고 hand quilt를 하시는 작가님이십니다. 여기 이렇게 Victorian crazy quilt도 있고요. 선생님의 시그널인 인형도 있습니다. 이것도 좋네요. 미세스 애플 선생님은 아이들이 한참 크던 90년 초반 집 근처 문화센터에서 퀼트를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래도 퀼트를 오래 한 사람은 저렇게 퀼트를 시작한 시기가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이를 키우면서 취미로 퀼트를 하고 또 그거를 아이들이 크면서 일이 되었던 퀼트 작가들이에요. 너무 예쁘죠? 올해는 이곳 코엑스에 초대전으로 전시를 하고 계십니다. 선생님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